자, 고구마를 바닷물에 아주 그냥 절거놨네, 절거놨어. 야, 완전히 이게 김장도 아니고 고구마 줄기 갖다 자기가 김장해 먹으려고 그러는 거, 김치?
고구마 김치, 순김치.
근데 왜 이렇게 바짝 절거놨네?
그러게 말이요.
자, 이렇게 바짝 절여놔도 되는 거요? 얼마나 가는지, 자, 그거는요 며칠 더 두고 봐야 되는 것 같고요. 제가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요 제가 서 있는 곳이 솔림 농원 고구마. 자, 그러니까 바닷물에 절이고 소금에 절궜던 고구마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자, 지금까지요 제가 고구마 농사에 가장 중요한 거는 고구마 줄기 성장 억제를 하는 게 가장 큰 뭐라 그랬지? 어려운 게 그거고요. 그게 최고
관건이요.
관건인데요. 자, 그거를요 찾았습니다. 자, 그거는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요 고구마 순이 봐봐요, 뭐.
아, 뜨거.
야, 진짜 진짜 고구마가 잘된 밭은요 잎이 약간 누래요, 그지? 약간 색깔이 약간 빠진 것처럼 약간 누래고.
다 누렇게 떴다.
자, 고구마 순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반대 고랑으로 넘어가지 않아야 된다. 자, 전문가들은 그렇게 키운다 라고 했는데요. 제가 진짜 몇 년 동안 계속 실험하고 연구하고 테스트하고 막 그래가지고요, 답을 어느 정도 찾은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진짜 고구마 순이 여기서 요만해요. 요게 다예요. 오, 그지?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요 고구마 순이 진짜 길지가 않고 절관이 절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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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관.
아이, 굳이 그걸 다.
봐봐, 절관이 되게 짧다.
그냥 절간이 짧아요. 몇 번 하면 되지. 아, 더 죽겠구나. 그러면 길어지잖아, 영상이.
뭐 영상이 길어도 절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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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죽건데 지금 싸우자는 거.
아, 그냥 절간이 짧습니다 하면 되지. 뭐 절간 절간 끝까지. 미안해. 아무 소리 그냥.
봐봐, 내가 말했는데 자기가 태클 걸어갖고 영상이 더 길어지는 거 아니야. 더워 죽겠는데.
아이, 편집하면 되지.
자, 이렇게요 보시면은 고구마 색깔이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물과 영양분 듬뿍 먹어가지고 고구마 이파리가 새까만 게 아니라 막 갈변된 것도 있고 정상인 것도 약간 누래고, 고구마 줄기는 뭐 진짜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래도 다리가 짧아서 못 넘어가고, 자, 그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뭐 쫙 비춰줘봐. 야, 진짜 고구마 두둑을 넘어간 게 거의 없고요. 자, 길어봤자 요만했습니다. 그쵸, 뭐? 자, 뒤쪽으로 한번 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뒤로 가봐.
자, 지금요, 여기 보이는 하나, 두 개, 세 줄. 자, 세 줄은요, 어떻게 했냐면은 약 19일 전에 크기가 얘보다 약간 작았어요. 거기서 한 20일 전에 비하면은 그렇게 많이 안 컸는데 조금 자랐지, 조금 자랐는데요. 우와, 크게 자랐다. 그건 못 느끼겠고, 진짜 아주 제가 봤을 때는 적당하게 자란 것 같고요. 자, 19일 전에 바닷물 원액, 그 다음에 황산가리 30대 1, 그렇게 1, 2, 3. 자, 세 고랑을 19일 전에 살포를 했고요. 자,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자, 세 개는요, 뭐를 뿌렸냐면은 바닷물 원액, 그리고 황산가리 30분의 1, 그리고 인산가리 120대 1. 자, 이렇게 살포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 둘, 세 개는요, 바닷물이 없어서 황산가리 30분의 1, 인산가리 60분의 1, 아, 그렇게 살포를 했습니다. 딱 결과를 보면은요, 지금 현재 상태는 뭐 어떤 게 더 많이 자랐고 어떤 게 덜 자랐고 그게 없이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아니요. 있어. 저 앞에 세 번째 줄, 세 줄 있잖아.
저거 조금 길어?
그게 조금 길어. 응, 세 줄이. 모르겠어?
아, 조금 길은데 큰 차이가 없어.
아, 딱 아는데.
자, 제가 봤을 때는요, 큰 차이는 없고,
아유, 이게 왜 차이가 없어? 고랑이 살짝 더 덮었는데.
아, 여기는 맨 가해줄이라 수분이 더 많이 먹었을 수도 있어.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요, 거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큰 차이 없어. 아, 또 뭐 말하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네. 아, 이 아줌마 진짜. 자, 큰 차이는 없고요. 자, 제가 봤을 때는 뭐 일단 큰 차이가 없어요. 자, 그리고 저쪽으로 반대쪽으로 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응, 가만히 있어야지.
뭐?
응?
뭐? 아니야, 이렇게 보면은 조금 길은데 큰 차이는 없어.
나 그냥 가만히 있겠다고 말하는데.
자, 큰 차이는 없고요. 또 저쪽에 길가 쪽으로 가서 살포 한 고구마 또 줄기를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람은 시원해네.
아, 참고로요. 자, 제가 여기 봤을 때는요, 일로 와봐. 이렇게 보여드려봐. 자, 바닷물을 진하게 뿌리고 황산가리를 진하게 뿌리고 했는데요. 자, 바닷물 원액을 뿌렸을 때는 일로 가까이 와봐. 이렇게 갈변하는 잎들이 많았어요. 많았고 황산가리도 30대 1로다가 했는데 떨어지는 이파리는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어가지고 이파리가 이렇게 황변, 아, 갈변인가? 자, 갈변 하면서도 이렇게 새로운 이파들은요 깨끗하게 나왔고, 제가 봤을 때는 고구마 나중에 캐봤을 때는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요 아주 건강한 상태. 자, 그리고 줄기도 아주 마음에 드는 상태가 되었고요. 자, 저쪽으로 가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길바닥 옆쪽으로 왔고요. 자, 이곳에는요, 저쪽보다 며칠 빨리 심었는데 그거는 자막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여기는 19일 전에 어떻게 뿌렸냐면은 바닷물이 모자랐어요. 바닷물이 있는 걸 다 써가지고 바닷물보다 농도를 진하게 10% 더 진하게 왕소금, 그러니까 천일염 갖다가 넣고 했습니다. 자, 바닷물보다 10% 더 진하게 해서, 자, 오른쪽 세 줄, 하나, 둘, 세 줄. 자, 세 줄은요 어떻게 했냐면은 바닷물 원액보다 10% 진하게, 그 다음에 황산가리 30대 1, 인산가리 100대 1. 자, 그렇게 하나, 둘, 세 줄을 살포를 했고요. 나머지는 어떻게 했냐면은 거기에다가 살림꾼을 더 추가를 했습니다. 자, 결과를 딱 놓고 보면은요, 여기도 큰 차이가 없어요. 그죠? 뭐 큰 차이가 없고, 자, 여기를 보시면은 가까이 와봐. 이쪽으로 들어와봐. 자, 제가 진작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봐봐. 잎이 소금으로다가 바닷물보다 10% 더 진하게 하고 황산가리 추가, 인산가리 추가 했더니요, 이렇게 이파리가 타고 막 빵꾸가 나고 조금씩 떨어지는 게 있었습니다. 자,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다시 새순이 올라오고 이파리가 나왔고요. 자, 고구마 생육에는 <laughs> 지장이 없었어요. 그리고 저쪽에는 살림꾼이 살균제이기도 하지만 성장 억제 효과가 엄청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말을 듣지 않았어요. 자, 살림꾼을 넣고 뭐 인산가리, 황산가리를 종합적으로 살포했던 것이나 바닷물 원액보다 10%를 더해서 인산가리, 황산가리 했던 것보다 뭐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도 그렇게 줄기가 많이 자라지는 않았습니다. 자, 봐봐. 그지? 자, 이쪽 보면은 조금 전에 저기 산 쪽에 심은 것보다는 더 길게 자랐고, 자, 이쪽에 이제 저기 위치를 바꿔서 또 찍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줄은요, 고구마 줄기가요, 말도 못해요. 야, 이거 봐. 여기서부터 저까지 늘어났습니다. 1m 이상은 자란 것 같고요. 이게 고구마 한 줄이에요. 야, 고구마 줄기가요, 말도 못하게 퍼져 있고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자, 그렇죠? 자, 여기 있는 고구마가 여기 있는 애들보다 약 20일 정도 빨리 심었습니다. 20일 정도 어떻게 빨리 심었냐면은 부직포 터널 있잖아요. 강성 갖다 부직포 터널을 해가지고 한 달 빨리 심는다. 그리고 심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20일 후에 정식을 하고 나중에 성장 억제를 한다고 하고요. 뭐 성장 억제, 뭐 황산가리, 인산가리, 뭐 살림꾼 그런 거를 줬어요. 줬는데 얘네가요 말을 안 들어요. 봐봐, 말 안 듣지? 가시전데 왜? 그만큼 얘네가 줄기가 어느 정도 커졌고 성장을 했을 때 살포를 했더니 얘네는 말이 듣지 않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얘네는 얘네보다 더 어렸을 때 억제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고요. 저기 산쪽에 있는 거는요, 얘네들보다 더 어릴 때 억제가 들어갔습니다. 자, 앉아봐.
널러는 뭐야?
앉아서 찍자.
앉아도 뜨거워. 그늘로 가야지.
자, 이제 고구마를요 심고 나서 성장 억제를 가장 좋게 하는 방법은요, 어떤 사람들이 고구마 줄기가 뭐 30cm 이상 뭐 한 달 있다가 정식 후 한 달 있다가 억제를 들어가야 된다 라고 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고구마를 심고 뿌리가 땅에 받으면서 억제가 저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고구마는 캐봐야 결과가 나오겠지만은요, 고구마 줄기가 점점 점점 커지게 되면은요, 그만큼 억제하기가 힘들고 농약이래. 억제제도 3배, 4배 이상 들어가게 되고요. 힘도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자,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고구마가 정식을 했어요. 딱 심었어. 그러면은 줄기가 몇 개 없잖아요, 이파리도. 그러면 인산가리, 황산가리를 뿌렸어. 뿌리면은 그냥 멀리서 뿌리면서 가도 이파리에 전체적으로 맞고 성장점에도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전체적으로 골고루 맞기 때문에 말을 잘 들어. 근데 얘네가 어느 정도 컸어요. 막 이게 두 가닥, 세 가닥 이파리 이렇게 뭉쳤어. 그때 억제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고압으로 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파리에 묻혀줘야 되고 전체적으로 성장점에 닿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려면은 약 양도 3배, 4배 이상 들어가는 거고 힘도 3배, 4배 이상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막 60, 70 됐을 때 막 50살 넘어가가지고 야, 저거 습관 좀 버릇이 거지 같아. 좀 고쳐놔야지. 말 들어요? 안 들어요.
연륜이 있으면 안 듣지.
그치. 자기가 최고, 그지.
고집만 생기지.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그렇지.
내가 살아온 게 정석인 줄 알고 그냥 고지 그대로 그냥 죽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성격 못 고쳐요. 자, 고구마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대가리에 피가 마르기 시작하면은 지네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냥 이렇게 뭉쳐 있어갖고 약도 제대로 안 들어가고 그냥 전체적으로 골고루 묻혀줘야 되는데 또 얘네가 이렇게 자라있다. 그러면요, 뿌리가 이렇게 닿아요, 땅에. 그러면 그동안 억제를 엄청 잘 시켜줬어도 뿌리가 여기 땅에 닿기 시작하면은 그동안 억제시킨 건 꽝이에요. 그래 안 그래? 말 더럽게 안 들어
그래. 그렇게 안 들어.
처먹는다니까요.
더럽게 안 들어.
나?
응.
더럽게 안 들어요. 그리고 여기는 약간 큰 게 약이 덜 묻었어요. 인산가리를 덜 쳐가지고.
따고, 씨.
자, 결론을 내리면요. 자, 고구마 농사의 가장 핵심은 고구마 줄기 성장을 억제를 하는 건데요. 자, 줄기가 어느 정도 컸을 때보다 일단 조그맣을 때 바짝 조져놔야 말을 잘 듣고 또 그 효과도 되게 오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고구마를 어디에 심어야 되냐? 최대한 배수가 잘 되는 곳, 수분이 질퍽질퍽 되지 않은 뭐 황토땅 같은 거를 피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그늘 쪽보다는 약간 양지 바른 쪽. 자, 그늘 쪽에서도 길어요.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 하는 게 가장 말을 잘 듣고, 인산가리, 황산가리, 뭐 살림꾼 그것도 중요하지만 최대한 어렸을 때 억제가 들어가야 약효도 되게 오래가고 약 소모량도 적게 들어가고 말을 잘 듣는다. 그냥 맞춰야 되어서 더가 골상태 빠질 것 같아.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경사가 아래쪽으로 됐습니다. 자, 똑같은 약으로다가 똑같이 살포를 했는데 얘네가 어느 정도 줄기가 커서 억제를 하면은 억제제도 잘 안 듣고 여기 위에 쪽에서는 비가 와도 밑으로 수분이 많이 내려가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쪽에 수분이 없는 쪽에서 줄기가 작고 점점 점점 내려갈수록 줄기가 길어진다. 그리고 그늘 쪽이 길어진다.
그만이야. 끝내.
안녕히 계세요. 자기야, 핵심 얘기 다 했지?
어, 끝내.
아,
뭔 소린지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
자기야, 얼굴에 땀 많어?
만원.